2층인데요. 답답함 1도 없는 정남향입니다. 2022년식으로 내부는 새집 컨디션입니다. 총 6개 동 단지형 빌라이고요. 집 바로 앞에 용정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주변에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집은 바로 여기입니다. 수봉공원이 가까이에 있고요. 지하철 1호선 제물포역 10분이면 걸어갈 수 있습니다. 2022년식 실면적 20평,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2층으로 아이들 편하게 지낼 수 있는 집입니다. 반갑습니다. 슈퍼맨 부동산입니다. 위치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용정초등학교 바로 옆에 위치해 있습니다. 숭의초등학교와 인천남중학교 8분이면 걸어갈 수 있고요. 제물포역은 이렇게 10분이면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용현시장도 5분이면 이용 가능한 위치입니다. 수봉산이 가까워서 가볍게 운동하기에 좋은 위치입니다. 보여드릴 집 앞입니다. 바로 옆에 대단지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6개 동으로 지어진 단지형 빌라이고요. 오늘 보실 집은 삼거리 코너 건물입니다. 1층에 주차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100%입니다. 폐기물 관리 공간도 있고요. 최신식 엘리베이터도 가동되고 있습니다. 매물 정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매물번호 숭의동 7202, 숭의동 숭의힐타운입니다. 매매금액 1억 7천만원에서 1천만원 인하하여 1억 6천만원에 나왔습니다. 총 5층 건물 중 해당 층 2층이고요. 다세대주택 등기입니다. 전용면적 58.57제곱미터, 내부 실면적은 20평 정도로 측정하였습니다. 방 셋, 주방, 거실, 화장실 둘, 베란다 한 곳의 구조이고요. 주차 100% 그리고 최신식 엘리베이터 가동되고 있습니다. 옵션으로 시스템 에어컨 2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얼마 안 된 준신축으로 완전 새집 상태이고요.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용정초등학교, 숭의초등학교, 인천남중학교가 가깝고요. 제물포역은 도보 10분, 용현시장은 도보 5분 정도 걸립니다. 수봉공원이 가까운 숲세권 지역입니다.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보여드릴 집 2층입니다. 일가소등 스위치가 있고요. 신발장 하부 수납도 가능하네요. 와인 색상의 고급스러운 신발장이고요. 삼연동 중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2022년에 준공된 리얼 준신축 완전 새집 상태입니다.
2층인데요. 조망이 정말 좋습니다. 거실 폭은 약 3.6m, 아트월은 약 2.2m, 소파 자리는 약 2.5m, 모던한 느낌의 거실 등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정남향 창문입니다. 이면도로 인접해 있고요. 저층임에도 불구하고 view가 정말 좋습니다. 바닥은 전체 강화마루로 시공되었습니다. 주방입니다. 냉장고 자리고요. 싱크대 상태 최상입니다. 환기 창문도 있어서 환기하기에 좋고요. 3구 가스레인지 빌트인되어 있습니다. 사용감 거의 없는 신품급의 싱크대입니다. 주방과 거실 이런 구조입니다. 여기는 거실 옆쪽으로 위치한 베란다 방입니다. 크기는 약 2.5m에 2.2m, 폭이 넓은 베란다가 딸려 있습니다. 결로나 곰팡이 자국 없이 상태 좋습니다. 정남향 창문이어서 햇빛도 잘 들어옵니다. 보일러는 2021년에 설치되었고요. 1등급입니다. 여기는 두 번째 침실입니다. 크기는 약 2.8m에 2.5m. 창문은 동향입니다. 아파트 단지가 보이네요. 여기는 메인 화장실입니다. 그냥 새 집이라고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샤워 공간 굉장히 널찍하고요. 수압도 굉장히 좋습니다. 안방 앞쪽에 코너 공간이 있습니다. 수납장을 놓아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안방입니다. 크기는 약 3.4m에 3.1m.
안방에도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동양 창문이고요. 아파트 단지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안방의 서브 화장실입니다. 역시 굉장히 깔끔한 상태입니다. 2022년에 준공된 리얼 준신축입니다. 정남향 뻥뷰입니다. 2층이어서 층간소음 걱정 없이 편하게 지낼 수 있습니다. 편하게 문의 주시고 실물 구경하러 오세요.